아, 우리 되게 빨리 모였네.
아, 진짜.
나도 안경 갖고 왔는데.
웬만하면?
네, 안 맞을 거야.
안녕하세요.
와, 오빠 진짜.
수제 커피 우유.
자연사의 위기가 한 네 번 정도 왔어.
다시 다시 저희 오늘 럭비부 시합 있어서 이제 강진 출발하려고 합니다.
어디 가고 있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가자, 가자, 가자. 너무 덥다, 진짜.
김밥이 럭비 김밥이 맛집이어서.
질문.
네, 버스에서 주로 누구랑 같이
아, 저는 제가 몸이 좀 크니까 작은 애 먼저랑 앉거든요. 그래서 이 학년에 박경택이라고 있는데 제일 작거든요. 그래서 걔는 제가 항상 같이 하죠. 그리고 제가 편하려면 어쩔 수 없어요. 경태가 오늘 저 <laughs> 형 버스 타고 오는데 앞에 너무 없어갖고 좀 재미가 없어. <laughs> 그 오늘 날씨 더운데 시합 잘하고 시합 뛰나? 모르겠, 모르겠는데 <laughs> 시합 잘하고 있다. 형이 응원해줄게. 경택 화이팅!
오늘 라인업 열다섯 명 중 열두 명 이상 맞추면 뭐 먹고 싶어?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오케이? 야, 이거 아니, 음료수, 음료수.
아, 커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일 번 신지민, 이 번 여재민, 삼 번 신우성.
일과가 어떻게?
어, 경기 날에는 일과가 그냥 아침 먹고 좀 오전에 쉬고 이제 점심 먹고 시합 준비해서 네. <laughs> 시합장 가고 네, 시합하고 이런 편입니다. 그 저희 애들이 엄청 커서 많이 먹을 것 같지만 생각외로 애들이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근데 간혹 몇 명만 빼고 약간 이런 그 이현수, 말해 말해도 되나?
몇 명 누구예요?
미안하다 얘들아. 이현수, 강순혁, 어, 네, 이런 이런 애들, 얘 두 명. 네. 네, 지금 두 번째 휴게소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정도 됐고 출발한 지 한 네 시간 됐고요. 지금 함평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네, 잠시 쉬다 다시 출발할 것 같아요.
오늘 럭비 진짜 좆됐다. 어떡하냐 애들.
지금 한 시 정도 됐고요. 강진 도착해서 이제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 딸기
딸기 요거트 스무디.
네.
민규?
음, 가위만 돼 있을 거야?
너 에스엔에스 아예 아무것도 안 하지?
나 에스엔에스 안 하고.
어, 운동에 전념하느라?
아니. <laughs>
뭐 하라 그랬어? 뭐 하라 그랬는데?
저런.
여기는 신축 이런 거 없나?
네, 지금 시간 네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지금 경기장 도착해서 저희 선수들 몸 풀고 있고 저는 이제 응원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오래요!
화이팅!
너네 도로, 너네 도로. 그 막 여기서 계속
죄송해요.
아, 네, 오늘 역시 연대 우승했고요. 정말 네, 선수들 더운데 수고했고 주장으로서 같이 하지 못한 거 좀 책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팀에 복귀해서 네, 팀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기숙사에 잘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십이 분입니다. 네, 오늘 원정 경기를 다녀오게 됐는데 우선 팀이 우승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저도 하루빨리 부상해서 복귀해야겠다는 생각이 든 하루였습니다. 저는 이제 피곤해서 잠을 자야 될 것 같고요. <laughs> 이상으로 럭비부 주장 전민규의 하루였습니다. 잘 자요.